의천. 이건 대각국사 의천. 어디에서? 문에서 뭐뭐 등장. 교장 등장. 뭐뭐 겸 뭐뭐. 교장 겸 교관 의천. 뭐뭐 겸 뭐뭐. 교장 겸 교관 교장. 신편제종 교장 총록. 이건 교장 뭐 겸수 교관 겸수 내외 겸수 내외하는 교관 의천. 의천은 천태종 천태종 국천사. 문에서 교장 등장. 그러니까 흥왕놀라 흥왕놀라 흥왕사. 이건 교교교교교. 이건
선선선선선.
뭐 중심 교종 중심 뭐 통합 선종 통합 뭐 설치 주전 도감 설치 쩐쩐 뭐 제조 은병제조. 언제 개학이니까 와. 수요일 뭐 의천 교장 이천 뭐 간행 교장 간행. 언제? 송요일 뭐 주석서 모아 간행.
송, 요, 일본.
뭐 싫어. 신학기 싫어. 누구? 균여가 뭐해. 화 엄청 내. 이건 신편제종 교장 총록 뭐 비판. 균여의 화엄종 비판 교장 의천. 이건 대각국사 의천. 어디에서? 문에서 뭐뭐 등장. 교장 등장. 뭐뭐 겸 뭐뭐. 교장 겸 교관 의천. 뭐뭐 겸 뭐뭐. 교장 겸 교관 교장. 신편제종 교장 총록. 이건 교장 뭐 겸수 교관 겸수 내외 겸수 내외하는 교관 의천. 의천은 천태종 천태종 국천사. 문에서 교장 등장. 그러니까 흥왕놀라 흥왕사. 이건 교교교교교. 이건 선선선선선 뭐 중심 교종 중심 뭐 통합 선종 통합 뭐 설치 주전 도감 설치 뭐 제조 은병제조. 언제 개학이니까 와. 수요일 뭐 의천 교장 이천 뭐 간행 교장 간행. 언제?
송요일.
뭐 주석서 모아 간행. 송, 요, 일본. 뭐 싫어. 신학기 싫어. 누구? 균여가 뭐해. 화 엄청 내. 이건 신편제종 교장 총록 뭐 비판. 균여의 화엄종 비판 교장.